자기소개랑 지원 동기 먼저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저는 이제 이십사 학번 이제 신입생으로 이제 생활분과에 들어온 김수환이라고 하고요. 어, 이제 저는 이제 이 도, 이 반디에 신청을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딱 중학교 이 학년 때 친구의 이제 추천으로 인해서 연극부에 들어가서 이제 연극을 한 육 개월 정도 짧게나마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 육 개월 동안 아주 뭐 힘들지는 않았고 그냥 애- 아이들이랑 친구들이랑 그냥 즐겁게 지내면서 연극도 되게 재밌게 했고, 이제 그날 이제 그 연도 말에 이제 뭐지 군포시에서 했었던 이제 연극제에서 나가서 뭐 입상도 하고 뭐 그냥 이제 대회 나가서 놀고 막 그렇게 했던 아, 즐거운 기억이 있었고, 이제 그 기억을 토대로 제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해보고 싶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 가지게 되었고, 이제 코로나가 끝난 이후 제가 처음으로 만난 기회가 이 반디라는 이 동아리였습니다. 어, 저에 대해서 소개하자면은, 어, 저는 일단 무엇이든 일단 하면은 열심히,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을 신경을 못 쓰지만 그만큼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연-, 연기를 열심히, 뭐든 연기 열심히 하기 때문에 음, 이제 최대한, 최대한 열심히 뭐든 해보도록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그 보내주신 그 한번 다 읽어봤나요?
네?
보내주신 그 있잖아요, 작품.
네.
다 읽어보셨어요?
네네.
그러면 그 작품 읽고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한 배역이 있나요?
이거 네. 저는, 어, 이제 이 허덕이라는 배역이 이제 되게 인상이 깊었습니다. 왜냐면은 이 허덕이라는 이, 이 등장인물의 말투가 제가 그, 그 당시에 했었던 연극의 배역이 이제 경비 아저씨였거든요. 그 경비 아저씨의 말투와 되게 유사했고 이제 친근해서 되게 기억이 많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
저 하나 질문해도 되나요?
네, 해주세요.
해도 돼요?
네.
경비 아저씨 역할을 하셨다고 했는데 어떤 극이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 제가 그 극이 제목은 기억은 안 나지만 그
스토리라도.
대충 이제, 이제 남주와 여주가 이제, 이제 좀 헤어지는 시련을 겪고, 이제 남주가 이제 경비 아저, 이제 자기가 주변에서 있었던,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경비, 좀 친근한 경비 아저씨랑 얘기를 하고, 여주는 또 이제 자기와 관련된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서로 이제 만나가는 그런 내용의 스토리였습니다.
음. 네. 음.
어, 단체상과 개인상을 이제 군포 청소년 연극제에 나가서 수상했다고 했는데 그때 했던 역할이 그럼 이 역할, 그 경비 아저씨 역할이었던 아, 그러면 혹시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은 군포시에서 했던 연극제가 그 광정동 청소년 거기서 했던 거 맞나요?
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저도 사실 거기서 나갔거든요. 어, 네.
아, 선배님.
그래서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혹시 그러면은 고등학교 때는 연극 동아리를 따로 안 하셨던 건가요?
네. 아니, 고등학교 때는 수리고를 제가 갔는데, 네, 이중인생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안 한다 하더라고요.
그럼 수리고면 이중인생, 이중인생 했던 거죠. 음, 저는 혹시 아는지 모르겠는데 용호고등학교 하늘하지 마루 했었거든요.
아, 아, 네네.
네, 또 인연이 있네요, 또 이렇게. 그러면 이제 광정동 청소년 센터 가서도 막 연습하시고 그런 거죠.
네. 네네.
그럼 따로 경기도 청소년 연극제는 안 나갔던 거예요?
거기는 그때 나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희 연극부가.
아, 그러신가요?
네.
그럼 개인상 수상하셨다는 게 이제 본인이 받으셨던 하고 팀상도 받으셨.
네. 네네. 저 팀상도 받고 개인상도 따로 받고.
음, 혹시 그거 몇 년도에 했던 건가요?
십칠 년도 제십구 회 연극제입니다.
칠 년도 십구요?
네.
그때 저희 학교도 나가지 않았나요?
그때 용호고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기억은 안 나시죠?
네. 네.
아, 아쉽네요.
그러니까 용호고가 있었던 건 기억은 나는데 네, 선배님이 계신지는 이제 잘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그쵸. 그건 당연히, 당연히 모르죠.
<laughs>
그러면은 삼 번 그 예술의 전당 거기서 했던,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네, 준비해오신 연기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어, 이제 씬 투의 이제 허덕 역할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장사 한번 해보 시작해보자. 아따, 오늘 날씨 죽인다. 어제는 비가 존나 오더만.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 어, 떡볶이 많이 팔아가지고 우리 흐엉이 피자 사줘야지. 자, 자, 우리 집 최고의 메뉴 오뎅 국물 맛 한번 보자. 오늘도 간 잘 됐을까잉? 아. <coughs> 아이, 웃자노 이거 씨. 요새는 뉴스 틀었다 하면 월세 얘기 아니면 사람 죽는 소리밖에 안 해가 속 시끄러 뒤지겠다. 아유, 음악이나 듣자. 내가 아침부터 무엇을 했을까? 어, 내 아침 운동했다. 아침 운동. 어, 묵기는 잘, 다 잘 먹는데 어, 아무도 돈을 안 준다. 뭔데 이거? 아이, 됐다 마. 니 까이는 내 해본다. 일로 온나? 그건 그렇고 어제는 비가 억수로 쏟아서 와서 들어갈라 했구만. 오늘은 이렇게 해가 짱짱하네. 아니? 내는 잘 잤는데. 내 맹치로 새벽에 일어나가 색 빠지게 일하는 사람들은 천둥 번개 어? 세상도 모르고 코, 코골아 자다 빈다.
금방 뭐라 캤노? 육체 노동자요? 육체 노동자? 그거 진짜 좋은 말이다잉. 육체 노동자. 아이, 너가 나 지금 너무 세련됐다, 야. 네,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아, 네.
음, 네.
원래 저가 그 상대 배역을 이렇게 그냥 툭툭 던져주는데 제가 혼자 이렇게 또 진행을 하셔가지고 아, 아 그래요.
네. 아, 네. 아, 네. 아, 저 그런 줄 모르고 그냥 계속 하면 되나 해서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네네.
혹시 다른 배역 준비하신 거 있을까요?
다른 배역은 이제 저 이제 이제 챕터 삼에 이제 배변이 역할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가 흐응해줄 테니까 천천히 저가 안 돼요부터 할게요.
왜냐면 네네. 네.
그러면 이렇게 쭉 이어져가지고 준비하신 데까지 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하겠습니다.
네. 안 돼요.
어휴.
부탁할게요.
아, 네네.
네. 안 돼요.
어휴, 저것들이 우리나라 미래라니. 아무래도 아무래.
싸! 싸! 배변!
진짜고 나발이고 내가 떡볶이 몰래 훔쳐먹지 말랬지?
흐응하시는 거예요?
어, 그런, 어, 죄송해요. <laughs> 아, 그건이네?
아, 네. 아, 천천히 다시.
아, 네네.
네, 긴장 푸시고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아, 네네. 아, 아, 배변이죠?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아, 네네.
네네네.
아, 잠깐.
안 돼요.
아휴, 저것들이 우리나라 미래라니. 아무라도 아무래.
싸! 싸! 배변!
어? 우리 동네 최고월장 흐엉 아니야? 조마침 신짜오?
진짜하고 나발이고 내가 떡볶이 몰래 훔쳐먹지 말랬지?
무슨 소리 하는지 난 모르겠는데. 나 안 먹었는데?
안 먹기는! 주둥이에 이빠이 쳐들었구만. 여보야, 이거 사촌끼리 어쩌노? 괜찮다. 그건 서비스다, 서비스. 아, 남편, 서비스는 호의가 계속되면 졸리인 줄 안다니까? 졸리?
흐엉, 방금 뭐라고 했어요? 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안다고? <laughs> 아, 진짜 모르나봐. 형, 그게 아니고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알아요. 가 맞는 말이에요.
어, 권리라고 어디 적어놔라.
아, 무식한 거야, 순진한 거냐, 진짜. 하하.
이 씨밥새끼, 이 씨밥새끼! 말이 왜 이렇게 세노? 그런 말 해서 안 돼. 그러면 안 돼. 배변이 와 씨밥새끼고 씨발 새끼지. 그게 그거잖아.
아니, 틀린 걸 고쳐준 거죠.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니 아침 안 먹지? 내 한 줄 먹게 해줬구만.
에이, 안 먹어, 안 먹어. 진짜 치사하게 떡볶이 몇 개 가지고.
아이고 마, 배변이 삐진나. 아니 우리 형이가 한국말이 서툴러가 안 카나. 니가 좀 이해해도.
아니, 서툰 사람이 욕을 저렇게 잘해요, 형님?
똥이나 싸라, 똥새끼야.
뭐야, 야, 그런 거 어디서 배웠노? 미세조 쭉 내려가지고 배변 나올 때부터 하시면 돼요.
네네. 네.
똥 아닙니다부터 진행할게요.
네네. 어디죠?
밑에 내려다보면 배변 바로 파트 있는 데가 있거든요.
아, 네네.
저 혹시 어디까지 준비해 오셨을까요?
소, 방금 이제 흐엉 다음 배변 와 이자 와 이 여자 진짜 안 되겠네까지 준비를 했거든요.
아, 네. 그럼
아, 네.
네네네.
준비하신 거 하신 거죠, 다?
네네네.
아, 네네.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배역이 지금 준비해 오신 거 말고 다른 배역이 지정되실 수도 있어요.
네네.
그래서 혹시 몰라서 하나 더 시켜볼 건데, 씬 사에 짱깨랑 배변 있거든요.
네네. 네네.
혹시 짱깨 한번 부탁드릴게요.
짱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윤정이 누나 어제 술 드셨나? 걱정됐네. 씨.
야, 짱깨야!
저요?
야, 여기 너 말고 짱깨가 누가 있냐?
뭐요?
야, 저기 이백이 호에 남자 있디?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네가 배달했으니까 알지 임마. 아니면 누가 알겠어? 야, 남자 신발 같은 거 없었어?
궁금하면 아저씨가 직접 올라가 보든가요. 그리고 우리 윤정이 누나 집에 남자 함부로 들이는 거 그런 여자 아니거든요?
제가 뭐 임마. 이 자식 봐라, 이거 오버하는 거 봐라. 야, 가만있어. 너 설마 미스조 좋아하냐?
왜, 왜요? 좋아하면 안 돼요?
왜, 왜, 아, 좋아하면 안 돼요? 아, 이 새끼 봐라. 진짜 미스조 좋아하나 보네?
남이사 좋아하든 말든 상관하지 말고 그럴 시간 있으면 나가서 몇 푼이나 더 버세요. 우리 윤정이 누나는 한 그릇 시키기 미안해서 늘 두 그릇 시키는 여유 있는 여자거든요.
이상한 여자네. 그렇다고 두 그릇씩이나 시키냐? 야, 진짜 그 남자 없는 거 맞아?
궁금하면 직접 올라가 보라고요. 맨날 짜장면 한 그릇 시키면서 군만두 서비스 싸라는 주제에 말은 졸라게 많네. 아이.
뭐, 이 짱깨야?
짱깨라고 그러지 마요.
그럼 짱깨를 짱깨라고 그러지 뭐라고 그럴까? 어? 네가 뭐 맥도날드야? 어? 호식이 두 마리 시키냐? 넌 그냥 짱깨야. 영원한 짱깨 이 새끼야.
차이나 딜리버 이 새끼야.
서.
섰다 왜? 차렷! 차렷! 차렷 안 해?
안 하고 있었네.
형님, 저 갈게요.
그래, 들어가래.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지금 준비해 오신 역할이 허덕이랑 배변이시잖아요.
네네.
혹시 그 허덕이랑 배변에 대해서 뭐 분석하신 거나 성격 같은 거 짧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어, 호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사, 이제 많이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대해주고, 응? 그러니까 자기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약간 장난도 치지만 뭐 친절하게도 대해주고 이제 좀 웃으면서 지내는 그런 인물, 그런 상의 캐릭터라고 저는 봤고요. 이 배변 씨는 이제 좀 흐엉, 흐엉이는 좀 약간 좀 애가 웃는 그런 느낌이면 이 배변이라는 사람은 좀 진중되게 이제 좀 변호사라는 역할에 맞게 좀 진지하고 말투 자체가 다 진지하고 이제 좀 농담 같은 것도 그렇게 많이 없는 그런 진지한 성격의 캐릭터라고 저는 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전에 뭐 연기나 이런 쪽으로 하셨던 경험이 그 고등학교 때였나?
네.
그때밖에 없는 거죠.
저는 중학교 때 빼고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냥 찾아 연극 같은 걸 좀 보지 않는 이상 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연극 보는 거 되게 좋아하시나요?
네, 저 저기 이제 대학로 가서 연극 보는 거를 되게 즐겨요.
대학로 가서. 그러면 어, 봤던 연극 중에서 제일 인상 깊었던 연극 하나 말해주실 수 있어요?
이제 마리 앙뚜아네트라고 이제 저 이제 고등학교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제 한번 가서 봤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가 제가 이제 막 이제 연극을 다 하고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가서 봤던 건데 제가 그때 그 연극을 보면서 나 내가 만약에 다시 과거로 간다면 저거만큼 할 수 있을까?
네, 네.
저거보다 저것만큼 내가 다시 이제 노력하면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고 보면서 어, 그리고 이제 그 연극을 보면서 만약 나중에 제가 다시 할 기회가 있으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가장 인상이 깊었던 거는 이제 연극하는 연극하시는 분들이 제가 중학 제가 했던 거랑은 다르게 이제 이제 프로다 프로시 프로분들이시다 보니까 이제 말떨림이나 뭐 연극 이제 감정선이라든가 이제 톤이라든가 이런 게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걸 보고 좀 배워야 되겠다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일 최근에 본 연극은 따로 없는 건가요?
제일 최근은 지금 따로 없습니다.
따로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그 한 학기마다 공연을 올려야 돼요.
네, 네네,
그래서 배우도 그렇고 조연출도 그렇고 모두 모여가지고 연습을 하는데 그게 좀 많은 노력이 필요해요.
네네, 네.
열심히 참여할 수 있으세요? 아, 기숙사 다 지내나요?
아니요, 아니요.
통학사.
통학인데 그 시간은 상관이 없어서 네, 괜찮습니다.
아, 그래. 대부분 연습 시간이 저녁 쪽으로 밀릴 거예요.
네, 네네, 네네.
그래도 괜찮으신 거죠? 네, 알겠습니다.
이제 저희 팀별 인원 조정으로 이진아 포지션으로 갈 수도 있는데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습니다.
네, 이제 합격 여부와 관련 없는 질문인데 다음 주 수요일에 신한회를 해요. 혹시 오실 수 있으신가요?
네. 다음 주 수요일이요?
일곱 시 정도로 예상하고 있어요.
일곱 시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 합격 여부는 이번 주 내로 연락드릴 거고 질문 있으신가요?
네. 어, 이제 질문은 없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일단 뭐 이제 뭐 이제 아직 합격이 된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합격이 된다면 성, 성향이 아이에스티제이라 먼저 말을 못 걸거든요.
네. 네.
<laughs> 말 걸어주시면은 이제 좀 저도 말 걸, 한번 친해지면 좀 그냥 먼저 제가 말도 막 걸고 그러는데 친해지지 못해서 말을 못
네.
음,
걸거든요. 이제 잘 뭐 만약 못 들어가더라도 막 지나갈 때 그냥 한 번씩 인사 주시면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드리면서 좀 그런 그런 삶이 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진짜 마지막 이제 개인 질문인데 삼 번 몇 단지 살아요?
네네. 저 구단지 수리중학교 앞에 삽니다.
구 단지 수리중 앞에. 아,
수리중 앞에. 아, 음.
또 제가 또 삼 번 살거든요.
아,
당정동 사시잖아요.
당정동 살아요, 저도.
전 당동 살거든요.
당정동이요?
어, 엠비티아이도 저랑 똑같아요. 저도 아이에스티제이고. 아니, 지원서 보고 그래서 되게 깜짝 놀랐어요. 이게 연관이 되는 게 많다 보니까. 아니, 뭐 나중에 한잔 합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어요. 너무 잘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요.
가세요.
안녕하세요.